아주 흥미로운 경기를 들여다볼까 합니다. 한 팀에게는 클럽의 역사가 걸려 있고요. 다른 한 팀에게는 자존심을 지켜야 하는 마지막 싸움이거든요. 바로 파포스와 슬라비아 프라하의 경기인데요. 과연 순수한 데이터는 이 경기의 승자로 누굴 지목하고 있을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디까지나 경기 데이터랑 흐름을 보고 분석한 저의 개인적인 예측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최종 선택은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따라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두 팀은 지금 완전히 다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 경기가 그냥 승점 3점에 걸린 그런 경기가 아니에요. 파포스에게는 정말 클럽 역사에 남을 만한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반면에 슬라비아 프라하에게는 뭐랄까 좀 아쉬웠던 여정을 마무리하는 무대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팀의 상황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파포스는 이번에 이기면 역사상 처음으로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목표가 눈앞에 있어요. 근데 슬라비아는 이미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동기부여. 이 동기부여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이 나옵니다. 이렇게 동기부여 차이가 명확한데도 베팅 시장에 돈의 흐름은 오히려 정반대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동기부여가 확실한 홈팀을 두고 왜 돈이 빠져나가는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바로 이 표를 보시면 명확해집니다. 국내든 해외든 처음에는 다들 파포스가 이기겠지 했는데 실시간으로 돈이 슬라비아 쪽으로 막 쏠리는 거예요. 배당률이 완전히 뒤집히고 있는 거죠. 특히 해외 시장 좀 보세요. 파포스 승리 배당이 2.20에서 2.80까지 올랐어요. 이건 엄청난 변화거든요. 시장은 분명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양 팀의 스쿼드에 생긴 큰 구멍, 그러니까 핵심 선수들이 경기에 못 나온다는 점 때문이에요. 자, 그럼 어떤 선수들이 빠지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와, 양 팀 다 상황이 진짜 심각하네요. 슬라비아는 부상자가 10명이 넘어서 제대로 된 팀을 꾸리기도 힘든 지경이고요. 그런데 시장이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쪽은 바로 파포스의 중원을 지휘하던 이반 수니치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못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 수니치 선수가 그냥 미드필더 한 명이 아니에요. 팀에서 태클이랑 가로채기 1위. 말 그대로 파포스 수비 바로 앞에서 모든 걸 쓸어 담던 수비의 방패 같은 선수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빠진다는 게 파포스 수비 전체를 얼마나 흔들 수 있는지 이게 바로 시장이 걱정하는 포인트고 배당이 움직이는 핵심 이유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선수 개개인의 문제를 넘어서서 경기장 안에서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한번 볼까요? 한쪽은 노련하게 경기를 조율하려는 파포스의 컨트롤 축구, 다른 한쪽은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슬라비아의 압박 축구. 이 두 스타일이 제대로 정면 충돌하는 거죠. 경기 양상은 아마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파포스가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공을 돌리면서 공격을 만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럼 슬라비아는 당연히 강한 몸싸움으로 달려들어서 그 흐름을 끊어버리려고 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가 바로 3번입니다. 파포스가 이렇게 강한 압박을 받으면 패스 성공률이 71.2%까지 뚝 떨어져요. 바로 이 싸움에서 경기의 향방이 갈릴 겁니다.
슬라비아의 피지컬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이 공중볼 경합 데이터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51% 대 42%. 이건 상당한 차이죠. 이 말은 뭐냐면 세트피스 상황이나 공중으로 공이 떴을 때 슬라비아가 훨씬 유리하다는 거고 파포스 입장에서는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또 하나의 반전 데이터가 있습니다. 두 팀 다 골 결정력이 썩 좋지는 않은데 슬라비아는 그 정도가 좀 신박해요. 데이터상으로는 9골 이상 넣을 기회가 있었는데 실제로는 딱 4골밖에 못 넣었거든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 좋은 피지컬이 정작 골로는 잘 연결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복잡하게 얽힌 상황 속에서 딱 승부를 결정지을 핵심 포인트는 과연 뭘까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변수들만 딱 짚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 경기의 승패는 딱 세 가지 열쇠가 쥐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파포스의 에이스 미슬라브 오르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홈에서 정말 미친 활약을 보여주거든요. 두 번째는 중원의 공백. 양팀 다 핵심 미드필더가 빠졌는데 과연 누가 그 빈자리를 차지하고 세컨드 볼을 따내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홈에서는 거의 진 적이 없는 파포스, 그리고 원정에서는 2007년 이후로 챔스에서 이겨본 적이 없는 슬라비아, 이 극단적인 홈과 원정의 차이입니다.
이 미슬라브 오르샤 선수는 정말 주목해야 합니다. 별명이 리마솔의 태양일 정도예요. 그만큼 홈에서 그의 영향력은 절대적이고 사실상 파포스의 공격은 이 선수 한 명에게서 시작되고 끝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하나로 모아서 최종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주하는 건 참 아이러니한 데이터의 역설이에요. 베팅 시장이 말하는 것과 실제 데이터가 가리키는 방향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시장은 혹시라도 하는 슬라비아의 가능성에 돈을 걸고 있어요. 수니치가 빠졌으니까 이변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거죠. 하지만 객관적인 데이터는 파포스가 가진 현실적인 우위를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결정적인 요인들의 비중을 한번 보세요. 파포스가 홈에서 경기한다는 이점 40%와 역사적인 목표가 있다는 동기부여 30%. 이 두 가지만 합쳐도 벌써 70%입니다. 이 정도면 수니치 선수 한 명이 빠진다는 걱정쯤은 충분히 덮고도 남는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스코어는 2대1 파포스의 승리입니다. 물론 양팀 다 수비가 좀 불안해서 골을 주고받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홈에서 더 높은 집중력을 보이고 오르샤라는 확실한 해결사를 가진 파포스가 이길 거라고 봅니다.
뭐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경기가 흘러간다면 1대0 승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포스가 아무래도 수니치의 빈자리를 생각해서 좀 더 수비적으로 나왔다가 오르샤의 결정적인 한 방으로 경기를 끝내는 거죠.
자, 오늘 분석의 결론이자 가장 중요한 반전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장은 수니치의 공백이라는 한 가지 변수를 너무 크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때문에 파포스의 막강한 홈 이점과 역사를 쓰려는 엄청난 동기부여라는 더 중요한 힘을 너무 낮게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 경기의 진짜 열쇠는 눈에 보이는 선수 한 명의 부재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강력한 힘에 있을지도 모릅니다.